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세파 키쿄 교류앱 찍게 됐습니다. 키쿄 교류회가 뭐냐면 키쿄라는 캐릭터가 있어요. 키쿄라는 아바타가 있는데 그걸 애정하고 어, 사랑하는 사람들의 그런 이세계 모임 같이 체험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뒤에 사람들이 좀 많이 보이시죠? 좁게 작게 지금 많이들 모여 계신데, 아, 제가 또 이세계 주민이긴 합니다만 요런 교류회는 또 처음이라 가지고 어색하네요. 챔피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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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라 모르겠다! 챔피언! 이 문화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세파 친목 교류회 편 시작합니다.
우리 호그와트에서는 이십삼 학년도 신입생으로 입학하는 모든 마법사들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新入生 歓迎してるって魔法使いを歓迎します。
모두 원하시는 기숙사에 배정을 받으셨는지 모르겠네요.
みんな欲しがってる。
인기투표 시간에 제가 참여 인원 나와달라고 안내를 드리면, 자, 그럼 지금부터 이십삼 학년도 호그와트 신입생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그치, 예쁜 언니야들 많지. 예쁜 언니야들.
始まるだって今から。
잠깐만.
오호호호. 근데 댁은 교, 교장 선생님이에요?
나는 아까 말했듯이 학생 회장이야.
아, 학생회장. 야, 역시 학생회장.
호그와트 학생을 대표하고 있지.
어, 최고의 호구시군요.
이야.
그리핀도르 마이너스 일 점.
에? 저 그리핀.
별점 벌점이야.
아, 아, 연도님 뭐해요? 연도님 뭐 하냐고.
하하.
우리 마이너스 일 점 받았잖아.
이런 젠장할, 입학부터 불량 학생으로, 학생으로 찍힌 건가? 호그와트에 제가 입학을 했으니까 여자친구를 바로 한번 꼬셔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바로 실전에 나서 보겠습니다. 길거리 번호 따기 강의, 모태솔로분들을 위한 특별편, 신입생 환영회에서 번호 따는 법. 자, 갑니다. 나의 짝이 누군지 빠르게 캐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부드러운 멘트로 상대방과 넌 너의 번호가 필요한 게 아니야, 너와 친추하고 싶은 게 아니야, 그저 친해지고 싶어서 온 거야 라는 뉘앙스로 접근을 해야지 상대방도 당황을 하지 않거든요. 자, 그럼 바로 가보죠. 이, 이 세계는 약간 그런 게 있어. 외모는 되게 여성 여성 이쁜데 그 속은 존내 그 상남자일 수 있다는 말이죠. 마동석 배우님처럼 그런 분이 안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존내 잘 조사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저 무리들에 섞여서 가만히 듣고 있으면 돼요.
오, 반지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어, 뭐야, 없어진 줄 알았잖아요. 왜 저기 박혀 계셨어요?
아, 나 지금 번, 번따 준비하려고 지금 물색하고 있는데
소리가.
마음에 드는 사람이 한 명도 없네. 또 잘못, 잘못 짚었다가 안에 쭉 근육 빵빵 아저씨면 또 어때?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 제가 그래서 열심히 탐색하고 있지. 무리에 쓱 스며들어가지고 이 사람 목소리가 여잔가 남잔가. 여기 씨 어울릴 수가 없어. 나만 존나 불량해. 여기 왜 이렇게 다 행복 행복이냐? 저기 보랑머리,
해야지 들어올 수 있게 돼요.
네, 했습니다.
보랑머리님 어디 갔어? 누구세요? 이름이 이름이 뭐예요? 아니 그대요? 이분이 솔월향님이야?
소월량님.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아니 몇 살이에요?
저 나이가 비공이라서
뭐 엄청 많으신가 보네. 한 쉰쯤 되시나 보네요.
나이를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저 목소리만 들어봤을 때 몇 살 같아요?
이미.
몇 살 같냐고요?
아니, 왜 화를 내요?
아니 말을 안 하잖아!
이십 대 중반일 것 같대요.
이십 대 중반? 이십 대 초반 맞아요. 스물둘. 그래서 월량님
그 왜 사탕 아세요?
남자친구 있어요?
사탕. 네, 그, 그 사탕 파는 사람 거예요.
없어요? 그럼 오늘부터 저희 잘해보죠.
네, 천 원. 아, 백 엔, 백 엔.
저한테 친추할 수 있어요? 아, 제가 싫어요. 자, 찜꽁 했으니까 거기 어이 어이
이게 뭔 소리고?
딴 데 보지 말고 저만 봐요. 알았어요?
오, 씨.
제가 찜꽁 했어요. 야, 야, 한 명 끝났어.
윤도님 빠꾸 없네. 뒤도 없네.
빨리 다음.
그, 월량님 대신 죄송해요.
뭘 대신 죄송해. 씨, 영광인 줄 알아야지.
대신 죄송드립니다.
저 저분한테 까였어요.
<laughs>
아니 안 까였고 찜꽁 해놨어. 뭔 소리야.
친추 까였어요.
아, 친추 까였다고? 아, 아 짜증나네 진짜. 아, 아, 아 오케이 보내.
친추 까였어요.
오케이 받아줄게요. 보내. 지금 아니면 안 받아.
오.
싫어. 우리 다음에 또 봐.
헐.
알았지? 안녕.
진짜 까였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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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거야? 어머, 뭐 하는 거야?
아, 다음. 몇 살이에요?
나이 먼저 알려주세요. 아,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셨지? 아.
저 스물아홉이라고요. 스물아홉이라고요. 몇 살이에요?
어, 서,
아니 몇 살이냐고. 띠동갑? <laughs> 아, 띠동갑이야?
그 범죄 윤도님.
야, 여기는 대한민국이라는 그 딴 세상이 아니야. 여기는 어? 이 세계란 말이야. 아, 야 귀찮다. 다롱아, 딴 사람 없냐? 아, 지겨워. 벌써 질렀어. 넌 내 거야.
좋은 좋은 만남 가지시게.
<laughs> 야, 다롱아,
저희 다 브이알이신가?
이거 오늘 끝나기 전까지 한 명 더 꼬셔야 되는데 괜찮은 사람 없었냐?
네. 아,
야, 이런 날 뽕 뽑아야 돼.
그럼 서도 치워도 될 것 같은데.
뽕을 뽑아. 뽕 뽑으러 왔어.
어, 그럼 뽕 뽑으러 왔지. 씨, 뭐하러 왔어, 씨.
아, 무서워. 이렇게 흑화했어 요즘에.
흑화라니, 난 원래부터 깜깜했는걸.
큐미님 브이알이세요?
야, 봤냐? 들어와. 이렇게 이렇게 바로 상남자적 접근.
맞아, 맞아. 봤어,
바로 바로 일 일.
알겠지만 덤블도어 교수님은 돌아가셨기 때문에 학생회장인 내가 이 지팡이를 갖게 됐어. 해리포터가 불을 피웠는데
당신이 죽였죠?
어둠의 어둠의
야, 야, 다롱아, 다롱아, 다롱아.
어둠의 주문을 배우려.
저기 보여? 또 나 나 저기서 멀리서 지켜보는 것 좀 봐라. 아, 미치겠네. 짜증나 죽겠다. 아, 나 개꼴 받네. 야, 와봐.
윤도님 자신감 개쩐다.
어이, 어이, 와봐.
윤도님 자신감 미쳤어.
왜 너 날 보고 있어? 나 너 보고 싶긴 했어. 야, 네 앞에서 보게 해주잖아. 똑바로 새기라고 네 눈 아래. 알았지? 이따 봐.
네, 같은 옷.
같은데.
그렇게 앉아주면 이제
네, 이렇게 이렇게 딱 앉아주면
질감이 있어 보여.
이거는 똑같아요.
안녕.
아바타가 귀엽다는 건데.
내 이름은 유야.
와.
네? 뭐라고요?
와, 키레이다. 가와이네. 가와이네. 자, 인사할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Always Yundo.